해피 제주 사회복지 탐방 제4탄! 이번 주는 노인들의 행복한 쉼터 평안 전문 요양원을 찾아갑니다. 평안 전문 요양원을 찾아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지금부터 그 즐거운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해피 제주! 자, 정대원, 우리가 이제 그 어르신들한테 어떻게 잘 계셨는지 이렇게 인사를 드릴 때 뭐라 그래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말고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표현 있잖아.
이렇게 인사하죠. 고급스럽고 세련된 평안하십니까?
오, 정답 빙고! 그래서 우리가 찾은 곳은 바로 평안 전문 요양원을 찾게 됐는데 이곳이 그 전문 요양원 중에서 좀 뭐가 좀 특별하다면서요?
빙고. 요양원입니다. 예. 다른 기관과 다르게 정말 즐거운 프로그램이 가득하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네. 아, 즐거움으로 차별화된 곳!
분위기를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보니까 즐겁네요,
분위기가
즐겁네요.
상당히.
<laughs> 그래서 잘잘특공대 대원 여러분들께서 우리 시설을 방문해 주신다고 해서 어르신과 저희가 굉장히 많이 기다렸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 전에 제가 매주 잘잘특공대를 보니까 OX 퀴즈를 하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네. OX 퀴즈를 통해 평안 전문 요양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먼저 손을 든 사람에게 정답 선택권 부여가 되는데요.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뿅망치를 더 많이 맞게 될까요? 정대환, 넌 이번 주에도 안 될걸?
평안전문요양원은 제주도 최초의 치매 전문 요양원이다.
정답은 O!
X 되시는 거죠?
<laughs> 그렇죠.
요렇게, 아니, 저는 매주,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그러면 대장님이 좀 빨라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아니, 생각해봐요. 에? 이게 최초가 아니라면 이런 문제를 왜 냈겠어요? 발표해 주시죠.
정답은 O입니다.
그렇죠! 자! <laughs>
예, 저희 평안전문요양원은 1997년 1월 24일 보건복지부와 서귀포시의 허가를 받은 제주도 최초의 치매 전문 요양원
맞나요? 네.
1호.
맞습니다. 다음 문제 드립니다.
네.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으면 노인요양원 입소가 가능하다.
정답은 X.
어쩌나, 이를 어째. 아니, 정답인가 봐요. 우리 계속 안타깝게 이를 어째, 어떻게.
정답은 대장님이 맞추셨습니다. X입니다.
일단 맞고 설명드릴게요.
장애 등급만으로는 안 되고요.
네.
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셔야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가끔 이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의심을 하세요. 제가 이제 오랫동안 잘잘특공대를 했기 때문에 제작진에서 저한테 문제를 유출했을 것이다.
네.
그런 일이 있나요, 사실?
절대 그런 일 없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그냥 똑똑한 거고요. 그냥.
아니에요. 시청자 여러분, 그게 아니라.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65세 이상 노인 인구 4명 중 1명이 앓을 정도로 흔한 노인성 정신질환은
정답은 X.
우울증이다.
X.
어? 누가 발랐나요?
어,
다 제가 발랐습니다. 정답은 치매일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울증이 더 많다고 보는데.
정답은 O입니다.
오! 정말로요?
네.
오, 우울증이 더 많다.
오!
맞습니다.
우울증.
맞아요.
지금 자기도 놀래갖고. 너 감정이 있니? 어우, 힘 많이 쓰셨네, 그동안. 좋아요. 그럼 평안 전문 요양원이 어떤 식으로 노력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낱낱이 실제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출발!
손바닥 거울이에요.
아, 예쁘다. 어머, 곱다.
그동안 전원주 아줌마처럼 한번 웃어볼 거예요. 박수도 치고 앞에도 막 책상 치면서 한번 웃어볼 거예요. 제가 웃음으로 이분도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전원일기에 나왔던 사람이에요. 자, 준비! 자, 시작! 그만!
분위기 너무 좋아요. 예? 이게 지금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저희는 어르신 여가활동 서비스라고요. 저희 프로그램으로 우리 어르신들이 노후를 좀 아름답게 사셨으면, 건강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만든 사업단입니다.
네. 아까 그 최불암 씨 웃음 시작. 전원주 씨 웃음 시작.
자, 이 여세를 몰아서 이제 다음 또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예.
지금부터는 정대원, 우리가 같이 이제 보조교사로 한번 같이 해보죠.
네. 네, 네.
네, 괜찮을까요?
아, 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음에 어떤 거 지금 보여주실 거예요?
예, 저희는 이제 요번 순서는요, 저희 어르신들과 같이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음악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음악.
음악 큐!
큐!
자, 손 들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내 방에서 다시 봄바람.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 센 바람이 불어요. 허리를 구부리시고 허리 운동입니다. 구부리시고 빨래줄에 놉니다. 자, 빨래 짚고 널고. 하나, 둘,
빨래 작업에서 착안한 스트레칭 함께 따라해볼까요? 빨랫감을 열심히 주무르고 주무르고 잘하신다.
노래 웃는 그 얼굴 꼭꼭 짜주세요.
어우, 정대원도 잘하는데. 자, 이번엔 빨랫감을 짜듯이 짜듯이, 이번에는 빨랫감을 털듯이 털듯이.
털어주세요. 빨래 짚고
자, 이제 빨래때 널겠습니다.
널고 웃으면서 해주세요.
어르신들 고생하셨어요.
아, 시원하다.
자, 이번에 체험할 것은 손수건 천연 염색 되겠습니다.
손수건을 자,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네, 잘 됐어요.
예.
할게요. 자, 그만 요렇게 접고, 응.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요렇게 접고.
우리 어머님은 지금 다른 분들이 한 거보다 재간이 훨씬 더 좋으세요. 지금 손재주가. 예? 샘이 많으셔.
여기 어머님이 훨씬 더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볼 때는 우리 어머님 훨씬 잘하셨어요. 어르신 어떻게 이렇게 또 이렇게 잘하셨어요? 혹시 이거 염색 옛날에 해본 적 있으세요?
예.
오, 언제요?
어린 때, 초등학교 때, 응, 이디 팥을 이렇게 놔가지고, 팥을 놔가지고, 실로 해서, 염색해서 그 실을 풀면은, 이뻐, 이뻐.
초등학교 때? 네, 팥을 넣어서. 네. 이뻐!
응, 팥.
이뻐.
응.
그럼 지금 초등학교 때 해보고 지금 해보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잠깐만, 초등학교 때가 몇 살이죠?
아이고, 한 11살인가,
11살 때하고 지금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고?
81.
81. 70년 만에.
여기는 아까 뭐 거의 가려졌기 때문에 안 찍어주긴 했는데.
어르신이 하는 손수건은 어디 있어요?
나요?
요거예요?
손수건 만든 거.
요거 조금 모양이 조금 이상하네요.
아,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이게?
귀여운 것 같아, 손수건도.
아니, 실례지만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요?
네.
93세요.
93세? 여태까지 그 93, 그 일평생 동안 이거 염색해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아, 한 번 봤어요.
아, 보시기만 하고 한 건 처음이시고.
네.
근데 이게 이쁘게 나올지 어떻게 아세요?
나와요.
안 이쁘게 나와요.
나와요?
그렇게 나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잘 나올 거야, 할렐루야!
믿습니다.
특수부대지.
그럼 하늘에서 지금 몇 번을 낙하를 하셨어요?
110회.
110번? 에이, 거짓말 같은데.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낙하산을 왕년에 110번이나 이렇게 낙하를 하셨으면은, 지금도 낙하산 매면은 어떻게, 하늘에서.
아, 타지.
정말로요?
예. 자유낙하는 그게 해서
오!
자, 자기 색깔 다 기억하세요. 자, 이거는 하늘색. 자,
야, 예쁜데요? 네? 잘 나왔네.
그런데요, 대장님, 이거 언제까지 끼고 계실 거예요? 몸도리 핑크색.
무슨 색 하시게?
어르신 쭉쭉 잡아다니세요, 쭉. 예.
아, 정대원.
네, 대장님.
다른 어르신들은 지금 다 저기다가 지금 빨래거리에 넣으셨는데, 비켜봐.
네네.
이거 누가 이렇게, 이 범인이 누구지, 이거?
허상호 씨.
허상호 씨가 누구예요?
허상호 씨가 누구예요?
몰라요.
아, 우리 할아버님 너무 짓궂으시다. 김만석 할아버님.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식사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거꾸로 났잖아.
여기 대장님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도 거꾸로 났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웃으면서 기다려주시네요. <laughs>
더 맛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이건 좀,
평소 먹는 거보다 한 10배는 <laughs> 맛있을 겁니다.
맛있을 거예요. 아.
해야 돼. <laughs> 아버님 연습.
어떠세요?
꼭꼭 씹어.
정말 10배 맛있나요?
어느 정도 씹어야 맛있는
<laughs> 일단 대장님 씹고.
어르신, 우리 예쁜 정대원이 쌈 싸주시니까 더 맛있으시죠?
네, 우리 지금 어르신들 식사하시는 거 보니까 다른 어르신들보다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 특별히 신경 쓰시는지.
어르신들 건강 상태나요? 아니면 치아 상태에 따라서 예, 반찬이 틀려지는데 치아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다져서 예, 다져서 드리거나 아니면은 고혈압 있으시거나 아니면 당뇨 어르신들은 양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그런 분들이 많으셔서요.
아. 부드러운. 네. 근데 어떻게 좀 많이 보람 되세요?
한 분 한 분.
아무래도 신경 다른 데보다는 많이 쓰일 것 같은데.
예, 어르신들 예, 잘 드시는 거 보면은 저도 예, 기분도 좋고 보람도 있고.
아, 그렇구나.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독거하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독신자한테 좀 맞는 식단 좀 좀 이따 좀 짜주세요.
저도요, 독거. 네.
아, 굉장히 또 호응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더욱더 지금 이 프로그램이 이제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 또 어떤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요, 우리 어르신들이 둘이 짝 맞춰서 같이 유연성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짝을 맞춰서.
무릎 펴시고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예, 오.
잠시만요. 대장님 몸무게가 상당한데. <laughs> 저 안 그래도 작은데 들어가게 생겼어요.
예, 그 헷갈려요.
<laughs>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아, 네.
자,
자, 눌러주십시오. 아, 대장님 다리를 좀 벌려주셔야죠, 옆으로.
아, 자, 좋습니다.
네. 예, 역시다. 잘하십니다. 와, 눌러주세요.
하나, 진짜 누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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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누르면 돼요? 진짜로?
오!
아, 미안.
자, 눌러주십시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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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우와, 우와, 예. 자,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복세죠?
어우,
감사합니다. 복수했습니다. 예.
어, 어우,
네, 서로 당겨주세요. 오. 자, 예, 역시.
이거 쉽지 않네요.
어르신들 체조가 힘드시다고요? 앉아서 하는 건강체조 추천해드릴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음악에 있어서 더욱 흥겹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도 치고 다들 너무 신나하시네요. 모두가 하나 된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잘잘특공대 보고 계신 어르신들, 지금부터 함께 따라해보세요. 우리 그 보통 이제 몇 학년 몇 반인지를 통해서 나이를 좀 가늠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연세를?
몇 살이세요? 80. 80살이세요?
80세.
8학년.
8학년.
이야, 잠깐만.
아, 아버님, 93!
우리 아버님은 정대원. 예? 9학년.
한참 오빠시네. <laughs>
아니.
그냥 막 노는 데 가면 그냥 남자들이 노는 것이 아니고 늙은이들 노는 데 가면 그냥 어디라도 가집니다.
예. 네. 아, 그 중에서 유독 분위기가 좋지요?
예, 가집니까?
아, 그렇구나. 네, 앞으로도 자주자주 여기 이용해주세요.
아이, 자꾸 오면 되게.
네.
맨날 와 있어.
맨날 와.
맨날 매일 오세요. 매일매일. 아프지 마시고.
매일 오라.
아, 무릎만 안 아팠으면 아까
예.
무릎만 아냐 바뀌면 그냥 그까지 춤이 뭐 있어?
춤까지 다 췄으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춤을 춰야 되는데.
진짜 물어물어 이거죠, 나.
예. 예.
나도 참 너무 많이 춤춰놨었다.
무릎한테
그럼 앉아서 한번 보여주세요. 정말 잘 추나 안 추나. 앉아서 보여줄 수 있잖아.
앉아서 시작.
시작.
자기야 사랑인가. 아, 이거 아, 이게 안 하는 건지 춤추는 건지 모르겠어.
평안 전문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이 즐거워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해 놓고 있는데요. 삼겹살 파티도 열었고요. 즐겁게 운동하기 위해 미니 올림픽 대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년 365일 재밌는 프로그램을 많이 마련하고 있으니까 평안 전문 요양원 어르신들 우울증 타파!
네, 저희들은요, 어르신들이 여기 처음 오셔서 참 건강이 안 좋았었는데, 우리 직원들과 같이 지내면서 더 건강해지고 또 아직 밝아진 모습 보면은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우리 가족분들이 좀 바쁘시더라도 좀 자주 찾아뵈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지내면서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어요.
문득 외롭다 느낄 땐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집에서도 어르신들이 가만히 계시지 않고 할 수 있는 일거리 조그만한 거, 예를 들어 쉽게 말해서 뭐 빨래 접기라든가 이렇게 빨래 접으면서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소근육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누워 있으면서 일어나실 때 손 잡아달라고 붙들어 주신데 잡아줘서 일으키는 게 저도 효도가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야박할지 몰라도 어르신들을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잘잘 대원들도 하루란 짧은 시간 동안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르신들 건강의 보약 바로 웃음인 거 아시죠? 항상 즐겁게 생활하시고 많이 웃으세요. 앞으로 좀 계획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하루하루가 즐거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 전 직원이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네. 네.
잘잘특공대 대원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했던 시간을 잊지 않고 항상 저희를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부원장님이 저는 처음 뵀을 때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여기 눈 웃음 주름이 3개가 있어요. <laughs> 정말 진실된 주름, 눈웃음 주름입니다. 내가 10년만 어렸으면 내가 프로포즈 했어, 진짜. 요거 보고. 평안 전문 요양원에서 함께한 시간, 우리 모두 모두 행복해지는 시간이었고요. 어르신 모두 건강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외칠까요? 해피!